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제가 8월달 이제 마지막 타파웨어 이 뭐라 하죠, 마감을 해야 되는 시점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쭉 이렇게 살펴보니까요, 아직 몰라서 못 쓰시는 분, 이렇게 연락 안 오시는 분, 그 다음에 또 알고는 계시지만 또 계속 하겠지 싶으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번 주에 마지막이다 하는 걸 좀 제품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쿡탑에다가 이렇게 지금 물을 먼저 끓이고 있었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뭐를 하려고 오늘 이렇게 쿡탑에 물을 끓이고 있느냐면, 지금 여기에 제가 콩나물을 이렇게 찜기에다가 오늘 찜기 행사를 할 거거든요. 콩나물에다가 찜기에 올리시고요. 찜기에 콩나물 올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오겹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내가 좋아하시면 이 찜기는 6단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6단까지 쭉 올리시면 한 김으로 전부 수증기가 다 6단까지 올라가서 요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여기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을 좀 뿌리시면 되겠죠. 소금을 좀 뿌려 볼게요. 지금 여기 MM 양념통인데요. 소금을 조금 뿌리겠습니다. 예, 소금을 조금만 뿌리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에 고기에도 소금을 좀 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고요. 자, 그 다음에 후추도 고기에 조금 뿌리시면 다른 간 안 하시더라도 이렇게 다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지금 이제 다 올려서 뚜껑을 덮고 제가 설명하는 동안에 요리가 다 되는 걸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먼저 이제 찜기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찜기가 지금 행사를 하고 있어요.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행사를 하는 때는 여러분들이 또 다 저렴하게 기분 좋게 해드리는 가격이 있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찜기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찜기가 요 제품이 택배로 갑니다. 지금 3단입니다. 내가 1단만 사용하시고 싶으면 1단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는 2단에 하고 싶다, 3단에 하고 싶다. 두 세트를 사시면 6단까지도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요 3단짜리가 지금 84,000원짜리가 지금 행사를 합니다. 얼마 적혔나요? 55,800원. 네, 전국의 회원 가격으로 55,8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찜기 요리를 하실 때 보통 우리가 대나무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타파웨어 찜기랑 대나무의 찜기의 차이점을 아시면 이렇게 이제 좀 타파로 이렇게 잘 쓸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타파웨어 장점은 대나무는 우리가 공법이 어떤 공법이냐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세균도 흡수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이 친수성이 있어서 물을 잘 빨아당기잖아요. 그 대나무라는 건요. 그런데 여기 타파웨어 찜기는 그런 대나무의 장점만 고스란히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단점은 다 없앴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 있죠. 구멍이 있는 여기에 뭐 균이 들어갈 게 없어요. 타파웨어는 실리콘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고 설거지하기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햇빛에 뭐 하루 종일 이틀 또 안 말려도 되고, 그죠? 그래서 굉장히 편한 건데, 그 다음에 또 대나무는 우리가 전자레인지에 사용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나는 지금 여기에 만두를 좀 찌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 물 한 숟가락만 여기 접시에다가, 전자레인지 접시거든요. 전자레인지 접시에다가 물 한 숟가락만 딱 하시고요. 여기다가 만두 찌시면 돼요. 단호박 찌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좋아하는 순대 이렇게 찌시면 돼요. 전자레인지에다가 찌는 거예요. 전자레인지에다 찌면 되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은 84,000원짜리가 55,800원에 드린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좀 있으면 품절나고 이제 마감을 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구입을 하시는 분께는 이 접시, 우리가 손님용 접대용으로도 쓰셔도 되고요. 과일 담으셔도 되고요. 뜨거운 거 다 담으셔도 돼요. 전자레인지에 1분, 2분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피자를 한 개 데우고 싶은데 비닐에다가 이렇게 해야 되시는 분도 있고, 또 그냥 돌리시면 좀 맛이 좀 없어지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피자 올리시고, 아니면 전 한 개 올리시고, 아니면 이렇게 뭐 필요한 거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덮개로 사용하셔가지고 돌리시면 비닐도 필요 없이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1, 2분으로 이렇게 짧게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오래 돌리셔가지고 사용하시지는 말라는 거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찜기를 구매하신 분께 이 멀티 접시를 지금 50% 해드리고 10% 해드려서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아마 가벼워서 평생 잘 쓸 수 있는 플레이트 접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설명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걸 또 드리고 싶느냐면, 요번 달에 행사 처음으로 출시되었던 멀티 레인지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멀티 레인지는요, 뚜껑을 택배를 받아보시면 뚜껑이 이렇게 두 개가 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렌지에 쓸 수 있는 뚜껑이 또 이렇게 두 개가 갑니다. 그래서 뚜껑은 총 4개가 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는 1.5리터, 2.25리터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 멀티렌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마 평생 두고두고 잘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제가 소개를 합니다. 왜냐하니까 여기에 제가 오늘 아침에 미리 색깔은 두 가지 색입니다. 자, 색 미리 있잖아요. 제가 여기에 밥을 했어요. 밥을 단호박 밥을 했거든요. 단호박 밥을 전자레인지에다가 밥을 미리 했습니다. 예, 요렇게 하는데 장점이 뭐냐면요. 한 30분만 이렇게 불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찹쌀을 좀 넣기를 권해드립니다. 찹쌀 좀 넣어가지고 밥을 하시면요. 우리가 밥솥은 오래 이렇게 하면 타기도 하고 또 어때요? 설거지도 힘들고 막 이렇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멀티렌지에다가 하시면요. 다 이렇게 하시더라도 여기 밑에 눌러붙는 게 없어요. 굉장히 여러분들이 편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고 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분께 여러분들이 권하면 좋을까요? 나는 내가 따로 조금 미니 밥솥이 필요하신 분 굉장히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취하는 아이들 엄마가 건강해라 건강해라 하시면서 우리가 슈퍼에 파는 밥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나는 국을 뭐 데워 먹기 좀 필요한 게 우리가 보면 우리가 병원에 있으신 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뭐 죽 같은 거 사셨을 때 나오는 통 같은 거 이런 데 많이 돌려 드시고 그 다음에 비닐에다가 그냥 탁 해서 돌려 드시는 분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앞으로 사는 목적은 건강하기 위해서 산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품은 지금 밥도 되지만 찌개도 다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뭐죠? 단호박, 감자, 고구마, 양배추 다 찌시면 됩니다. 너무너무너무 간단하게 쪄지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어떤 거 권해드리냐면 나는 오늘 카레라이스랑 밥을 같이 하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밥 1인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30분 불려서 밥을 딱 주차를 준비를 해 놓으시고 여기다가 카레 가루를 먼저 푸셔가지고 넣으시고 그 다음에 야채 다 넣으시고 고기까지 넣으셔도 돼요. 고기를 볶거나 하실 필요 없으세요. 그냥 고기에 고기 넣고 다 야채 넣으시고요. 여기 뚜껑이 두 개가 가잖아요. 뚜껑이 두 개가 가는데 이 딱딱한 거 여기 지금 재질과 똑같은 딱딱한 걸 하시고 이렇게 부드러운 거는 뭐 할 때 쓰시냐면 우리가 카레라이스를 했는데 우리 딸한테 갈 때 여기 딱 덮어서 보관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보관용으로 냉장고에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보관용으로 냉동실도 넣는 겁니다. 그래서 냉동, 냉장, 전자레인지가 다 되면서 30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정말 맛있는 반찬, 밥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여기에 잡채도 한번 해보세요. 잡채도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굉장히 어려운 생각만 하거든요. 근데 당면만 한두 시간 불려 놓으시고요. 찬물에 불려 놓으시면 되죠. 그 다음에 나는 잡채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그냥 하루 종일 불려서 냉장고 넣어 놓으셨다가 내가 필요한 야채만 넣고 양념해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바로 돌리시면 잡채도 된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한 거를 일단만 이렇게 해서 돌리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겸용으로 해서 돌리셔도 굉장히 좋은 제품을 지금 두 개를 구입을 했을 때 할인을 25% 해드리고 10% 해드려서 14만원짜리 제품을 94,590원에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자녀들에게 이렇게 선물하거나 우리가 또 이웃에게 선물을 하면 정말 평생 잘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그 다음 우리 리얼팀은 보리빵을 굉장히 많이 애용을 하시거든요. 거기 보리빵 가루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더라고요. 다 들어있는데 우리가 다른 방송을 제가 보니까 거기 보리빵을 하시는데 보니까 이 용기에다가 뭐를 바르느냐면 용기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바르더라고요. 이게 기름 싹 바르는 붓으로 여기 기름을 발라가지고 빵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들은 기름을 하지 않습니다. 기름을 하지 않고요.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도 다 됩니다. 계란찜도 다 되고요. 계란 후라이 하실 때도 기름을 한 방울도 넣지 않습니다. 기름 넣지 마세요. 기름 넣지 마시고 그냥 계란 한 개다. 한 개 딱 넣으시고요. 그 다음 노란자는 펑펑 터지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노란자를 한 번 아니면 두 번 딱딱 이렇게 찍어 주셔서 여기 딱딱한 전자레인지 용기를 돌리시면 한 개는 40초에서 1분, 그 집마다 전자레인지 출력이 틀리기 때문에 딱 40분 돌리셔가지고 다 됐네, 바로 드시면 됩니다. 한 개도 붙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찜 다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편안하게 우리가 평생 편안한 요리, 건강한 요리를 해 드실 수가 있고요. 어떤 분은 또 전자레인지 용기가 전자레인지 돌리면 안 좋다 하시지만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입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렸을 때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아무런 해가 나오지 않는 타파웨어 명품 제품입니다. 그래서 믿고 쓸 수 있는데 굉장히 권해드리는 게 편하다, 건강하다, 빠르다, 간단하다, 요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면요. 지금 회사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찬스를 잡으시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평생 잘 쓸 수 있는 제품을 찬스를 잡으실 건데, 지금 크리스탈이 지금 4종류 정도가 행사를 했었는데, 5종류가 행사를 했는데요. 지금 제품이 한 두 가지씩 세 가지씩 지금 품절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것만 해드릴 거냐면 요 제품을 해드릴 건데요. 요 제품은 크리스탈 슈퍼 세트예요. 크리스탈 슈퍼 세트인데 둘, 넷, 여섯, 여덟 개예요. 그러면 여기 사이즈가 전부 다양하게 990mm, 710mm, 660mm 이렇게 다양하게 다 순서대로 있습니다. 있는데 요 제품을 한 세트를 구입을 하시고 또 한 세트를 더 드립니다. 한 세트를 구입을 하시면 한 세트를 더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실 금액은 얼마냐면 한 세트가 14만 9천원이에요. 그런데 한 세트 사면 한 세트를 주는데 여러분 주실 금액은 13만 4천원이에요. 13만 4,100원입니다. 그러면 나누기 하니까 세상에 6만 7천원 정도 계산이 나오네요. 14만 9천원짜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금하실 금액은 13만 4,100원인데 가져가실 거는 8개, 8개 택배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는 8개가 좀 많아. 나 8개가 좀 많네 하시는 분은 크리스탈 모닝 세트입니다. 이 모닝 세트는 이 6개가 11만원입니다. 이 6개를 사시면요 99,000원에 해드리는데 또 한 세트가 더 갑니다. 그래서 22만원 제품을 99,000원에 두 세트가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찬스를 누리시고요. 자, 제가 여기서 지금 뭘 하나씩 뺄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요거 두 개를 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예, 지금 제품 여기 한 개가, 요게 한 개 더예요. 똑같은 거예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4개. 요거는 뭐냐면 매일 먹는 김치통이에요. 매일 먹는 크리스탈입니다. 요 제품도 한 세트를 사시면 한 세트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 머리 좋으시고 계산 잘 하시는 분 이 계산이 나올 건데 가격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면요. 잠시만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설명하고 있는 동안에 벌써 이 찜기 뚜껑이 덜썩덜썩 하면서 벌써 지금 이거 다 된 것 같아요. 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와, 수육 다 됐고요. 콩나물 지금 다 된 냄새가 납니다. 제가 지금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 이 있잖아요. 콩나물을 잘 못 찌시면 딱 뚜껑을 열었을 때 콩나물이 굉장히 가늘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찜기에다가 하시면 콩나물 반찬 하실 때도 찜기에다가 하시면 콩나물이 그대로 통통하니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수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겹살 수육한 겁니다. 오겹살 수육한 거요. 너무 맛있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콩나물 보여드릴게요. 콩나물 통통하니 그대로 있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콩나물 수육을 해 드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금 기름이 둥둥둥 떠 있어요. 기름이 둥둥 떠 있고 돼지고기에 우리가 불순물이 다 빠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사람들의 이 식습관을 보니까 쪄서 많이 먹더라. 수육을 많이 해 먹더라. 우리가 단백질은요, 우리가 먹고 6시간마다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되잖아요. 6시간마다 먹고 우리가 많이 먹었다 해서 그게 축적이 되는 게 아니라 단백질은 계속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식당에 가서 고기를 먹었는데 이 고기가 오늘 많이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조금 먹고 점심 때 또 좀 더 드시고 또 저녁에 드시는 게 굉장히 단백질을 잘 이렇게 드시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쪄서 먹도록 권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께 요리를 해드릴 때 우리가 테프론 후라이팬에다가 요리를 해드리고 또 테프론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 우리가 요리를 많이 해 드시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타파웨어 냄비가 없으면 우리가 테프론을 쓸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양은 냄비를 쓸 수밖에 없고 우리가 또 중금속이 나오는 PFOA가 나오는 우리가 냄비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타파웨어를 만나면 그런 거 쓸 일도 없고요. 그 다음에 건강을 지키는 그런 냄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 옆에를 쭉 보시면요. 지금 대박 행사를 해요. 메가세트 C라고 하는 이 방송을 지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요. 어떤 생각을 하시면 좋느냐면 제가 엄청 일을 오래 했지만 이렇게 가격 구성대가 좋고 그 다음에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이 다 되어 있는 구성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무엇을 구입을 하시면 되느냐면 5리터 냄비를 먼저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5리터 냄비를 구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후라이팬 대형을 구입을 하시면 이 두 개 가격이 153만 원이에요. 그런데 선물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186만 원을 선물로 갑니다. 어떤 걸까요? 5리터보다 더 큰 7.5리터 미니 곰솥, 그 다음에 후라이팬 소형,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칼 써보신 분들은 다시 재구매가 일어나는 선물한다고 소개한다고 연락이 오시는 이 칼 세트를 두 개를 공짜로 드리고요. 또 우리 타파에만 나오는 프리미엄 유채유 있죠. 이 유채유는요, 그냥 생거로 드셔도 되고요. 튀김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나물 하실 때 그냥 뭐랍니까, 샐러드 하실 때 그냥 넣으셔도 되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볶지도 않았고 그대로 짰습니다. 그래서 이 유기농 유채유를 또 두 개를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이 전체가 339만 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내실 금액은 339만 원? 200만 원을 빼면 되네요. 앞자리 2를 빼면 되네요. 339만 원인데 제가 137만 7천 원을 했으니까 앞자리 200만 원을 빼시고요. 또 9만 원인데 7만 7천 원이니까 제가 13,000원을 또 내드립니다. 아, 그 계산이 나오네요. 그래서 339만 원 제품을 137만 7천 원에 드리는 찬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 지금 마감 주거든요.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여러분 집에 가져가고 또 평생 동안 건강한 요리를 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냄비가 있어야만 우리 요리할 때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드실 수가 있거든요. 가족들에게 건강해라 건강해라 아이고 항상 건강해 하시면서 맨날 독을 퍼먹는 우리가 PFOA가 나오는 냄비에다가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 사실 하나만 아시더라도 냄비를 바꿀 수 있는 찬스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냄비 행사를 지금 마무리를 하고요. 자, 오늘 해보니까 제가 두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저것 다 설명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그렇게 하는 점 너그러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매일 쓰는 김치통 세트 행사를 알려드릴게요. 요 제품은 둘, 넷, 여섯, 여덟 개입니다. 미니, 그죠? 미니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 직사각입니다. 또 미니 직사각보다 이렇게 사이즈는 똑같은데 두 배가 더 큰 요 사이즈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제품들은 집을 굉장히 잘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왜냐니까 아, 우리 영희야 이거 한 개 내 김치 담았는데 한 쪽 먹어봐 하고 줬는데 안 돌려줘. 왜? 타파니까. 그 다음에 아이고 우리 며느라 네가 여기에 된장 한 통 줄게 이거 담아가서 먹어 하고 줬잖아요. 그러면 며느리도 엄마가 이제 이렇게 사는 걸 아시면 또 줘야 되는데 며느리도 편하니까 안 줘. 딸은 더 안 줘. 그죠? 딸은 더 안 줘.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너무 주다 보니까 어때요? 이게 옛날에는 많이 샀던 게 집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또 집에도 없지만 또 며느리 줘도 되고 딸 줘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참에 어떤 분이 많이 하시는가 봤더니 이 모르시는 분은 이렇게 못 사십니다. 근데 타파를 아시는 분은 아, 이게 참 다양하게 쓰는 제품이네 하시면서 지금 보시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 제품을 지금 20만 5천 원이에요. 요 세트가. 요게 한 개 2만 원이잖아요. 이게 2만 6천 원이고요. 그런데 요 제품이 지금 20만 5천 원인데 여러분 한 세트를 구입을 하시면 한 세트가 더 택배가 갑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볼까요? 41만 원이 나오죠. 그런데 1대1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주실 금액은 18만 4,500원. 그러면 한 세트가 20만 5천원짜리가 92,250원 밖에 안 치더라. 그러면 한 개가 어떻게 해요? 만원대, 요것도 큰 것도 만원대, 요것도 만원대, 만원대, 만원대 밖에 안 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만원도 안 치겠다, 그죠? 계산을 나누기를 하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1대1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아실 게 뭐냐면 제가 계속 이번 달에 행사를 올리고 있죠. 이 냉동기예요. 냉동기 세트가 전체가 38만 7천 원인데 14만 3,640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기가 왔습니다. 이것저것 다 설명을 드렸지만 꼭 필요한 거 친구들한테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눌러주셔서 여러분들이 낙동점을 만나서 굉장히 이 집의 문화가 이렇게 바뀌고 나는 지금 60인데 70인데 타파웨어를 만나면 이 신혼으로 돌아갑니다. 뭔가 자꾸 이런 말합니까? 음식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요리를 하고 싶고 예쁜 거 담고 싶고 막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변화하는 삶을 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요번 기회에 꼭 선택을 잘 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낙동점으로 전화 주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은 제법 걸릴까 봐.